제4장 대오각성 신비체험. 우리는 때로 일상에서 떠나 신비 자체를 조우할 때가 있다. 꿈에서 보았던 것을 생활 속에서 경험한다든지 과거의 어떤 생각을 직접 생활 속에서 체험한다든지 과학적 사고와 이성으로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것을 경험할 때도 있다. 그럴 때 우리는 초자연이라는 말을 쓰고 과학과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을 이해하지 못했음에도 이해라는 포장지로 포장한 후에 설명하곤 한다. 때론 개인이 자신에게, 때로는 집단이 사회문화를 통하여 이러한 아이러니를 정당화한다. 수혁은 초인이었다. 그는 과학으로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사람이다. 이성도 아니고 과학도 아니지만 자연과 초자연의 경계를 넘나들며 자유롭게 여행을 한다. 수혁 스스로 적당히 선을 긋고 일탈하려고 하지 않았지만 그는 무질서 속에서 질서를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수혁이었다. 수혁은 이제 본연 자신의 능력과 만나는 과정을 겪고 있었는데 연무동에서 깨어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수혁은 드디어 4일째 몰입하고 있었다. 연무대에 있는 그의 모습으로 보면 결코 일반 무림인들이 하는 운기조식이 아니었다. 그렇다고 명상은 더더욱 아니었는데 수혁은 그냥 자연에 내맡겼고 미지의 세계를 개척하는 심정으로 자연스럽게 자연에 몸을 내어 맡기고 눈을 감고 자연이 이끄는 대로 유영하는 것이다. 처음에 숲속에서 수혁이 등장하였을 때 얼굴에 핏자국 등이 있었다. 그리고 뱀에게 물릴 때도 있었다. 그러나 수혁의 회복은 보통 상식을 넘어서는 것이었다. 또한 시간이 흘러 몸속에 내재되어 있었던 무공이 내공이 점차 몸속에서 자연스럽게 풀어지게 되었다. 그런 수혁은 일련의 과정에서 자연과 조우하고 대법으로 몸속에 잠재되었던 것 등이 폭발적으로 풀어지게 되어 정신적, 육체적 성장을 이루었다. 전에 만난 백호 산왕에게는 분명 수혁이 한 끼 식사거리도 되지 않았으나 오히려 산왕이 수혁에게 아주 박살이 났다. 그러한 과정을 겪은 수혁은 사람들과 만나며 선악을 아주 어렴풋이 경험하게 되었으며 보람이라는 감정과 가족이라는 그리움 등을 배우게 되었다. 우리의 감정도 자연으로부터 사람과의 관계로부터 배운다. 내공은 무엇으로 배우는가? 내공은 어떻게 얻게 되는가? 처음부터 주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운기행공을 통하여 내공을 얻고 조금씩 쌓아간다. 하지만 수혁과 같이 조건화되어 있는 이는 그냥 발견하는 것이다.
벌모세수하고 각종 영약으로 조건화되어 있는 무림인들은 신법을 통하여 내재되어 있는 힘을 발견하고 익숙하도록 사용하는 것이다. 수혁은 이미 영생불사금강불괴공으로 5단계 각성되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엄청난 고통을 느꼈던 이성적으로 느끼지 못하였든 간에 수혁은 어마어마한 성장통을 경험하였다. 각성은 고통 가운데 온다. 불괴공은 이를 설명하고 있다. 각성이 성장이라면 이번 폐관 또한 고통 가운데 6단계 각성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미 수혁의 몸은 7단계 각성의 단계가 조건화되어 있었다. 이를 발견하고 체험만 하면 되는 것이다. 수혁을 포함한 모든 사람은 이미 신께서 주신 재능을 그 안에 가지고 태어난다. 우리는 발견만 하고 그것을 시의적절하게 사용하면 되는 것이다. 지금 수혁은 이를 발견하는 것조차 괴로움의 연속이었다. 그는 연 무대에서 자신을 관조하며 완벽한 초인의 길로 쾌속 질주하고 있었다. 난 왜 이런 신체와 능력이 있을까? 수혁은 자신을 관조하고 있다. 자신의 능력을 하나하나 점검하고 있었다. 수혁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할 수 없으나 제3자가 되어 내재되어 있는 자신의 몸과 정신을 살피고 있었다. 나에게 있어서 이제는 무공의 형과 식은 의미 없다. 내가 만들면 신공이고, 내가 날아가면 신법이고, 내가 걸어가면 보법이고, 칼을 들고 있으면 도법이고, 검을 들고 있으면 검법이다. 그러나 이도 아니다. 그러면 6, 7단계는 무엇일까? 때로는 정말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정답일 때가 있다. 수혁은 그런 깨달음을 무아로부터 가져가고 있었다. 내 몸에 이질적인 것이 있군. 인제 보니 내가 10살 이전에 배설의 기쁨이 내게는 있었는데. 기를 운용하기 위해 모든 외관으로부터 힘을 끌어다 사용할 때 몸과 외관의 기운이 맞지 않는 부분에서 찌꺼기가 되어 남는군. 그렇다면 이러한 찌꺼기들을 배설해야 하는데. 수혁은 좌정하고 앉은 자세에서 얼굴은 심하게 붉어지고 눈썹을 꿈틀대었다. 내가 나의 몸을 통해 사용하는 기들은, 즉 외단의 기운은 모두 사용하는 것이 아니었군. 몸에서 쓸 수 없는 것들이 찌꺼기가 되어 남는 것이었군. 이러한 찌꺼기가 배출되지 않으니 영생불사의 몸에 남으면 이러한 것들, 즉 기들은 곧 역기능하여 마가 되겠군. 수혁은 자신의 몸과 자아에 남는 모든 것들과 이들의 유통 경로를 모두 파악하였다.
일반 무림인은 이를 제어하지 못하고 결국 마인이 되거나 주화입마에 빠지는 거였어. 물론 그들은 외단이라는 개념도 없이 자신의 신법과 이질 것인 것을 만날 때 주화입마나 신마에 빠지는 것이지만 먹는 것이 다 소화되지 않고 장기에서 분해되지 않고 남는 것이 항문을 통하여 나가는 것을 우리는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라고 한다. 건강한 사람이라도 모든 것을 분해 배출하지 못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비대한 사람이 되거나 병에 걸려 죽게 된다. 무림인도 영역에 의존한다면 내공이 아무리 뛰어난 자라도 무리한 성장으로 몰아갈 때 두 가지 결과를 만난다. 폭주하거나 폐인이 되거나 하는 것이다. 그러면 작금의 무림 고수들은 한 번의 영약을 통하거나 흡정마공을 익히거나 해서 내공을 기하급수적으로 성장시킨 이는 잘못될 때 주화입마로 식물인간이 되거나 죽음으로 달려가거나 하는 것이라는 결론에 이른다. 이러한 결론에 다다른 수혁은 한 번 더 생각하였다. 아무튼 나는 나의 몸에 발견한 부조화를 뚫어내는 것이 이 외단의 기운을 쓰고 남는 이질적 기운과 찌꺼기 등을 배설하는 것이 나의 6단계 각성을 통하여 완성되겠군. 수혁의 찌꺼기 기들이 배출되어 밖으로 나온 찌꺼기 기들은 어떤 모습일까?